네, 오늘 서른아홉 번째 날입니다. 묵상할 말씀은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입니다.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. 아멘. 그 장소, 아마 모세는 사십 년 동안 그 일을 했습니다. 양을 치는 일을 했습니다. 사십 년간 모세는 사막 한 구석에서 영적 망명자로 살아갔습니다. 유대인 학자들은 하나님이 왜 하필 불타는 떨기나무에서 나타나셨는가를 논란거리로 삼았습니다. 천둥이나 번개를 보내셨다면 모세의 시선을 끌기에 더 효과적이지 않았을까? 게다가 하필 왜 인적도 없는 한량한 사막에서 나타나셨을까? 애굽의 궁전이나 피라미드가 더 좋지 않았을까? 학자들은 마침내 하나님이 불타는 떨기나무, 그곳에서 나타나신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바로 이 세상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곳은 한 군데도 없다입니다. 심지어 사막의 한 구석에 있는 떨기나무 사이에도 계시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그곳에 나타나셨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께 그 장소라는 이름을 붙여드렸습니다. 정말 그 이름이 목사님은 마음에 든다고 합니다. 하나님은 여기든 저기든 어느 곳에나 계십니다. 따라서 우리가 어디에 있는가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가 바로 그 장소에서 우리를 만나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. 사십 년간 사막 한 구석, 거기가 그 자리였습니다. 이 떨기나무가 어떤 나무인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데 정말 새가 들어가면 나오지 못할 정도로 아주 가시덩굴로 쌓여있는 나무라고 합니다. 또 어디 가나 쉽게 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. 우리는 어쩌면 쉽게 볼 수 있었는데 그동안 깨어있지 못해서 기도하지 않아서 보지 못했던 것은 아닐까요? 누구나 알고 있는 너무나 뻔해서 쉽게 지나치는 사실 한 가지를 언급하고 마무리하려 합니다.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룩한 땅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의미한 게 아니었습니다. 그 당시 모세가 서 있었던 땅을 의미했습니다. 여러분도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그곳에 이르기 전에도 그분을 경배해야 합니다. 어떤 이야기냐면 바로 이곳이, 지금 여러분이 선 곳이 거룩한 땅입니다.
지금 이 순간이 바로 거룩한 순간입니다. 바로 여기, 바로 지금 여러분의 신발을 벗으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기도는 우리가 명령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함으로 받는 또 듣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. 거룩한 땅에 선 우리 각 사람에게 하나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또 그 말씀 힘입어 또 순종함으로 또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오늘도 승리하시고 내일 뵙겠습니다.